오늘 굉장히 특이한 업데이트가 있어요. 오늘이 만우절이거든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맵이 들렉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사실은 거꾸로 스켈드 이렇게 돼서 지금 이름이 거꾸로 돼 있어요. 지금 만우절 업데이트가 된 어몽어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왔다!
둘 다 닥쳐. 나마스테상 자세. 인티야, 월급 받기 싫어? 돈을 줬으면은 일을 제대로 해야지, 인티야.
아, 오늘은 오늘은 우리끼리만 하나?
엘프님한테 너 찝쩍대지 말랬지 너. 어?
야! 너 엘프님한테 찝쩍대지 뭐야 맨날 엘프님 안 와? 엘프님 안 와?
다들 조용!
야! 빗솔!
조용! 라미가 그래?
오늘은 우리끼리만 하나?
엘프 그만 찾으랬지?
형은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왜 맨날 나한테만 찝쩍거린다 그래?
너,
내가 너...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는데?
저희는 언제쯤 싸우지 않고 방송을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잘생긴 김춘식이에요.
하나도 따라하려는 노력도 안 해. 하나도 따라하려는 노력도 안 해.
저 인스타에 매일 잘생긴 제 사진을 올리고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프님.
네, 안녕하세요.
꺼져! 야! 꺼져 너! 너 접근 금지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피아 크루의 사장인 최케빈이라고 합니다. 평상시에 제가 뭐 멤버들을 괴롭혔다거나 그런 거는 전부 사실이고요. 임금체불 및 노동 착취 전부 다 사실입니다.
선 넘어.
인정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마피아 크루를 탈퇴하고
<laughs>
<laughs> 지금까지는 좀 장난이었고 여러분들 어, 요런 컨셉으로 오늘 만우절 컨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누를게요. 스타트. 어, 야, 이럴 때 걸리네. 야, 이럴 때 걸리네 이게.
아, 안녕하세요. 메이플 아이돌 김춘식이에요. 날씨가 아름답네요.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laughs> 왜 반대야?
어? 우와, 맵이 바뀌었다 이거. 어, 맵이 바뀌었어.
오? 반대네? 우와, 나 지금 알았어. 반대네?
맵 자체를 거꾸로 해놨네? 이야, 거꾸로인가? <laughs>
와, 맵 진짜 개판이다. 그럼 내가 지금 제대로 간 거 맞나 근데? 여기 어디에요?
빗솔아! 너는 그러니까 자꾸 어? 엘프님 따라다니고 연비 따라다니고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케빈 형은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정말 못되게. 그래서 내가 쓰겠어? 쓰겠냐고. 빗소리처럼 하고 싶은데 실제로 빗소리인 것처럼. <laughs> 음, 누군가 발견할 때까지 뽀글이랑 다니면 돼. 뭐지?
인티야, 시체를 보고 그걸 눌렀어야지. 월급 받기 싫니 너 정말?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인트 때문에 영상 망했네. 아,
내가 언제?
그거 인트님, 인트님. 아, 참 채팅, 채팅 치고 있...
인트야 마이크 쓰기 싫어? 뭐 방송하기 싫은 거야? 뭐, 뭐 방송 그렇게 대충 할 거야? 인트야 너가 편집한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뭐 개소리야.
허가한다.
왜
저기
아, 이게
눌렀어?
제가 제가 발언하겠습니다.
빗솔님이 계속 쫓아와서.
네, 말씀하시죠.
지금
빗소라 닥쳐! 우리 인트 얘기하잖아.
<laughs> 소리 하는 거야.
형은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우리 인트 얘기하는데 어디서 감히 빗소리 따위야 그걸.
형이 맨날 그러니까 내가 누구랑 싸우면서 맨날 오...
저희는 언제쯤 싸우지 않고 방송을 할 수 있을까요? 서로 찍었네. 아주 보기 좋아. 우리 크루 아주 그냥 보기 좋아.
아,
음. 아주 그냥 우리 크루 최고야 아주. 음.
그 틀니 어. <laughs>
인트님 인표, 인터뷰 나왔습니다. 인트님 말씀하세요.
그, 어...
그런 일 있으셨다고요? 그러셨군요. 아주 무서우셨겠어요.
일이 거의 다 돼가는데 지금 약간 빗소리인 것처럼 꾸며주매?
인트 너 거기서 뭐해? 월급 받기 싫어? 너 맨날 그렇게 하고 막 영상 편집 그렇게 대충 하고 그러면은 아주 그냥 콱 어? 모가지 댕강 어? 콱 어? 그렇게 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장난이고. 아. 빗소라!
그러니까 형 나한테 항상 잘했어야지. 빗소리인 것처럼 철저하게 철저하게 빗소리인 것처럼 해. 산소 공급실 반대 방향 터트리고 빗소리인 것처럼 해. 뭐야 저거! 야 저거 거의 일 거의 다 찼는데? 일 거의 다 찼는데? 빨리 죽여야겠다. 빨리 죽여야겠다 얘도. 좋아. 일 거의 다 찼어. 전기실이랑 하부 엔진룸 음, 다 닫어. 다 닫고 오, 사, 삼, 이, 일 촤! <laughs>
뭐야? 다 죽였어?
잘 놀다 갑니다.
와.
아니 빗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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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소 아 빗소리가 아까 저 죽였어요.
와, 빗소라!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니? 아주 그냥 신부가 코약해가지고 아주 그냥.
잘 놀다 갑니다.
<laughs>
<laughs> 자,
인태야 또 말 안 하고 있을래? 어? 영상 편집하면 그게 다야? 어? 그게 아주 그냥 벼슬이네 아주 그냥 어? 인태야 그치?
너 왜 우리 인투 괴롭혀?
내가 내가 사장인데 그러면은 내가 월급 주는데 그러면은
다들 오늘만 사는구나. 어. 다들 오늘만 사는구나. 어.
엘프님 고백할게요. 저랑 사겨요.
닥쳐 미친놈아!
아! 클립하러 간다.
아! 또 지랄이야 또!
닥쳐! 빠빠라.
<laughs> 선 넘지 마라. 선 넘지 마라. 나도 선 넘게 한다 그러면.
완전 시계 넘네 이거.
근데 나 슬슬 누가 누군지 헷갈리기 시작해.
거의 삼팔선을 넘네 이거 완전.
<laughs> 자, 바로 스타트 누르겠습니다. 자, 미친 거 아니니? 미친 거 아니야? 왜 그래 오늘? 아 왜 그래? 아 부담스러워 이제.
연비 누나 시작할 때 약간 어떤 말투로 얘기를 하면, 저는 오늘 시민입니다. 아닌가? 이거 아닌데? 뭐지? 어떻게 하더라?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완벽한 컨셉이 된 인태입니다. 오늘은 마피아 크루와 함께 어몽어스를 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부 엔진룸 닫어. 아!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투디님! 안 돼요, 투디님! 안 돼요, 투디님! 안 돼요, 투디님! 안 돼요, 안 돼요, 투디님! 아!
끝났습니다. 그 인트님도 봤고 보면서 케빈님도 봤는데 엘프님이랑 빗솔님을 못 봤어요.
음?
근데 하필 딱 그때 누군가가 벤트를 나갔다 들어갔다는 걸 봤어요.
그게 누구죠?
누구야?
그러니까 말이죠. 엘프님이랑 빗솔님을 못 봤다니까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이라니까.
아, 그렇게 따지자면 우리 엘프는 이렇게 말하니까 좋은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새끼.
아니 우리 엘프라 그랬어.
<laughs> 저랑 계속 동선이 일하는 태스크 동선이 비슷했어요.
맞아요. 마지막에 전기방이 있었다고요.
어? 잘 따라하는데? <laughs> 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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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그러면은
범인은 그러면은
엘프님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
딱 우리 엘프한테 지금.
어?
아니 나 말 좀 하자 진짜. 계속 개인 화면에서 쩝쩝대는 거밖에 없어 지금.
아, 또 빗소리야 또.
<laughs> 아니, 아니 벤트를 들켰어. <laughs>
예?
캐릭터를 하면은 그 캐릭터 따라가게 되나 봐. 나 케빈 하니까 살인마에 안 걸려.
그러니까 내 본체가 너무 착하니까. 하여튼
하여튼 호구당하기 딱 좋은 캐릭터라니까.
뭐라고요?
<laughs>
내 등골에 박힌 빨대 좀 얼른 빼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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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어, 빨대네. 다시 박아둬야지.
아이씨,
<laughs>
아이씨,
케빈님 월급 인상해주세요.
미치겠네. 아, 마음 편해. 아, 그래도 살인마 해서 오랜만에 해서 한번 이기고 시민 되니까 훨씬 마음이 낫다.
헐, 큰일이다. 살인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음, 큰일이다.
엘프님? <laughs> 엘프님 따라다녀야겠다. 엘프님? 어, 뭐야? 아! 정말 이러긴가.
저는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그 뭐냐 산소 그 뭐냐 그 그
거기가 어딘데 이 십도. 아, 아, 이거 아닌데.
<laughs>
<laughs>
저 범인 누군지 알아냈습니다.
누구죠?
누구죠?
저 여기서 어떻게 춘식이는 추리했더라?
뭐?
찍을게요. 코카콜라 좀 잠시 하겠습니다.
아, 내가 언제 찍었어?
코카콜라.
나는 확실한 증거를 바탕으로 추리를 했다고.
저 일단은 이거 씨씨티비를 계속 봤거든요.
네.
무빙을 체크했습니다. 엘프님이랑 케빈님이랑 딱 들어갔는데 멀쩡해서 살아 돌아왔어요. 어드민실 단 둘이 들어갔다 나왔는데 아니겠구나 싶어서 딴 분들을 봤는데 여기서 무빙이 심상치 않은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케빈님?
다음 이야기.
오케이.
어?
아니.
스킵 보트예요.
하겠습니다.
인트야, 그리고 월급 인상은 없을 거야. 인트가 감히 어? 월급 인상을 부탁하려 그래? 요즘 사람들은 말이야, 아주 그냥 일, 어? 일을 일을 아주 그냥 그렇게 어? 이렇게 그렇게 하면 요즘 어? 이 돈 누가 주나 그렇게 일하면?
아, 월급 인상이 없다니. 흑화하겠어. 월급 인상을 원한다.
<laughs> 인트야, 거기서 사람을 죽이면 어떡하니? 인트야.
인트야 그랬어?
인트야, 거기서 엘프를 그렇게 죽이고 나를 쳐다보면서 그러면 어떡하니?
연비님을 쥐고 당황해서 웃은 것 같다는데요? 다음 연비님 약간 연기 톤인데요?
죄송한데 제가 연비 연기를 하고 있어서 연기 톤인 겁니다. 암튼 암튼 인트님 범인입니다. 인트님이 아닌데 저기 누구냐? 뽀글님 범인입니다.
어, 나는 솔직히 멍청해가지고 잘 보질 못했거든요.
아니 케빈님, 인트가 범인이라니깐요?
아, 근데 우리 인트가, 우리 착한 인트가 그렇게 나쁜 짓을 했다고? 너같이 어 맨날 아빠한테 아빠 시끄러! 이렇게 하는 얘보다 우리 인트가 훨씬 낫지.
동아나 날리 날래 투표하라.
아니다, 조용해. 나, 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존잘탐정 김춘식이 추리를 이어가도록 하지. 나 존잘탐정 김춘식.
내가 언제 그랬어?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음.
아니 말은 해주고 투표를 해야지.
<laughs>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제가 씨씨티비를 계속 봤거든요. 씨씨티비에 박혀있어서 씨씨티비에 박혀, 박혀, 박혀. 인트님이 범인이에요.
난 쟤 수상해. 어? 어?
예, 끝났어, 끝났어. 이거 이겼어. 이거 봐, 맞잖아.
예! 멍청한 또 살인마를 잡아냈습니다, 여러분.
예.
유후!
일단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예, 빗소리는
아 예.
아, 네.
남아.
<laughs> 노바, 노바.
음, 따로 좀 통화 좀 해야겠다. 어, 자,
<laughs> 아이, 컨,
노바.
노바 안녕.
어, 컨, 컨셉이잖아요.
노바 노바.
제가 그동안 어 그동안 제가 받았던 뭐 크루원에 대한 뭐 협박, 그 다음에 뭐 기합 주고 메타작 이런 거 오늘 빗소리를 상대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컨셉이잖아요.
노바.
아 뭐야, 해명이 아니라 증명이야?
<laughs> 아이, 장, 장난이지, 케빈이 형.
오늘부터 진짜로 할게요.
다, 다, <laughs>
안녕.
빗솔님, 저게 만우절 거짓말이길 빌어야 돼 지금.
큰 재미. 장난이겠지?
<laughs>